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예, 엉클준이 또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왜 잡았냐? 요즘 엉클준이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 예, 오버클러킹의 재미를 좀 들였는데요. 예, 엉클준은 지금 어렵게 뭐 세부, 어, tweak, 세부 조정을 하는 오버클러킹 하는 게 아니고 보드가, 예, 마더보드가 지원하는 쉬운 오버클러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엉클준이 최근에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를 가지고 사 점 오 기가헤르츠 오버클러킹을, 어, 성공을 했습니다. 뭐 되게 뭐, 예, 어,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 예, 그 배수를, 예, 예, 설정하는, 예, 숫자를 사십오를 넣어서, 예, 다 이 마더보드에서 지원하는 거죠. 예, 예, 제트 칠십칠, 예, 기가바이트, 예, 보드의 그런, 예, 쉬운 오버클러킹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 성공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스피드를 올리는 거는 성공했는데, 이 시스템 쪽으로 봤을 때, 예, 예, 현재 제가 생각하는 이 시스템은 gaming, 예, 피씨로 생각합니다. 예, 뭐, 어, 서버 피씨나 아니면, 어, 일반 사무용 피씨가 아니고 gaming 피씨로 지금 사용할 건데요. 예, 현재 나오고 있는 중급 쓰리디 게임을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하옵에서 돌아갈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어, 수준의, 예, 가성비 gaming 피씨를 생각하고 만든 시스템인데요. 그렇다면 분명히, 예, 씨피유를 엄청나게 많이 돌릴, 예, 그런 게임이라든지, 예, 작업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시스템이, 예, 그, 특히 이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의, 어, 사십오, 어, 배수 설정이 적절한지 안 한지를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조건 하고, 예, 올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씨피유에, 예, 열이라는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어떤 전기를 소모하면서 열이 발생하는데, 예, 그래서 그 열에 의해서 씨피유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만약에 쿨링을, 어, 좀 잘해준다면 그 올라가는 걸 좀 떨어뜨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엉클준은 지금 인텔에서 지원하는 동쿨러를 쓰고 있습니다. 예, 예, 물론 아주 어, 동쿨러 아닌 그냥 그런 인텔 예, 초코파이 쿨러 어, 보다는 그래도 동쿨러가 좀 좋겠지만, 음, 사제 예, 공랭 쿨러라든지 아니면 수랭 쿨러 이것보다는 분명히 떨어 그 쿨링 능력이 떨어질 수 있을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쿨링 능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쿨러를 쓰는 그런 시스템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내 에, 에, 쿨러에 맞게 에, 오버클러킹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제 인텔 음, 정품 동쿨러에 맞게 에, 오버클러킹 숫자를 재설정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사십오로 예, multiplier 예, 사십오, 맥시멈 사십오로 예, 보드에 설정을 했, 그 CMOS에서 설정을 했는데요. 이 사십오라는 수치가 정말 현재 제가 돌리고 있는 쿨러에 예, 예, 동쿨러에 어, 인텔 정품 동쿨러의 그런 냉각 능력과 아, 아, 맞는 예, 적절한 그런 어, 오버클러킹인지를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하나 예, 예, 보여드립니다. 제가 예, 이 HWMonitor라는 이 프로그램은 예, 제가 전에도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간단하게 그냥 idle time에서 이렇게 예, 각 코어의 예, 온도를 확인해 한 정도의 그런 예, 전 동영상에서 보여드린 경우가 있었는데요. 코어가 지금 현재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는 사 코어 사 thread입니다. 예. 그래서 코어가 영부터 삼 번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현재 idle 상태에서 사십 도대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사실 이 gaming 피씨로 게임을 돌리면 씨피유가 열일을 하겠죠. 예, 여기서 보면 CPU 사용률은 보통 어, 뭐 이십 퍼센트 이하예요. 예, 지금 나와 있는 게 씨피유, 예, CPU 코어 사용률이, utilization이 사용률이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 사용률이 어, 최대로 올라갔을 때 이 온도가 예, 얼마나 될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예, 어떻게 보면 과부하 테스트죠. 아, 그것도 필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내 쿨러가 아, 씨피유가 아, 과부하 걸렸을 때 어느 정도 식혀줄 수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어, 그런 방법이 또 있습니다. 예, CPU-Z에 보면, 예, 벤치 쪽에 가보면요. 예, 벤치 씨피유라고 해서 현재, 예, 씨피유의 예, 능력을 벤치마킹하는 그런, 에, 기능도 있, 있습니다. 한번 벤치, 예, 씨피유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에, 씨피유를 벤치를 하고, 에, 다른, 어, 벤치마킹한, 음, 기록들이 있는 씨피유 리스트에서 뭐 이제 성능을 비교해 볼 수도 있어요. 예. 이천, 뭐 아이 세븐 이천육백 케이와 비교해 보고, 뭐, 예. 오버클러킹을 했기 때문에, 예, 이천육백 케이의, 예, 일반, 예, 모드보다는 좀 성능이 좋게 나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벤치 씨피유를 할 수 있는, 예, 예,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스트레스 씨피유라고 있어요. 이 스트레스 씨피유는 씨피유에다가 과부하, 많은 일을 걸어서, 예, 어떻게 보면 그렇게 걸게 되면서 열이 발생하겠죠. 예, 그 상태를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한번 눌-, 눌러보겠습니다. 현재, 예, multiplier, 아, 예, 그 승수를 최대 사십오로, 예, 설정해 놓은 상태에서, 예, 스트레스 씨피유를 걸어서 한번 여기, 예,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마디로 엄청, 예, 씨피유를, 예, 열일시키고, 예, 예, 갈구는 거죠. 예. 예, 온도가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요. 칠십 도, 예, 칠십팔 도, 칠십구 도, 팔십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예, 예. 터보 multiplier 사십오를 설정한, 예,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가, 예, 예, 아주 열일하고 있다는 그런 상황을, 예, 가정했을 때 온도가 팔십칠 도, 예, 최대, 어, 온도가 팔십칠 도까지 올라갔네요. 예, 조금 더 기다려 볼까요? 예, 구십 도까지 올라갈지도 한번 볼까요? 팔십팔 도, 어, 팔십구 도. 어, 위험한, 제가 봤을 때 조금 위험한 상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거의 구십, 아, 구십 도 올라갔네요. 점점 오래되니까 이 온도가 올라가고 가면서 구십 도까지 올라가는 걸 봤습니다. 예. 아, 예, 더 올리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아서 구십일 도, 예, 스탑을 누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어. 현재 인텔 정품 동쿨러를 가지고, 예, 냉각을, 공냉 동쿨러를 가지고 냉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 CPU 사십오 multiplier로는 예, 구십 도를 한 스트레스 테스트 한 일 분도 안 돼서 구십 도를 넘어가 버리는 예, 경우가 발생하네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면 위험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 실제로 씨피유의 적정 온도는 몇 도인지 한번 지식 검색을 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구십 도까지 올라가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라, 놀라고 있는데요. 지금 아, 뭣도 모르고 <laughs> 예, 사 점 오 기가 쉽게 예, 오버클러킹 됐다고 좋아했는데요. 예, 좋아할 만, 좋아하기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 한번 CPU 적정 온도라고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예, 제가 검색을 했었습니다. 예, 예, CPU 적정 온도. 예, 씨피유는 예, 뇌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인간에 의하면. 그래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 부품 중에 하나고, 열을 잡기 위해서 기본 쿨러가 아닌 사제 공냉 쿨러나 수냉 쿨러도 장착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예. 아, 여기 볼까요? 평균적으로 아이들 상태에서 컴퓨터를 막 켜고 컴퓨터 CPU 온도를 측정할 때는 사십 도에서 오십오 도 정도, 어, 그리고 고성능 작업 게임을 할 때는 쓰리디 게임을 할 때겠죠. 예, 온도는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정도가 적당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하네요. 예, 예, 근거는 예, 뭐, 아, 그게까지는 안 찾아볼 건데요. 어쨌든 어느 정도 예, 어, 구글 검색 상위에 링크되어 있는 걸 보면 상당히 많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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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되어지고 있는 그런 예, 데이터인 것 같아요. 예, 뭐 여기, 여기 있네. 예, 예, 크게 뭐 나쁜 말은 없네요. 어쨌든 어느 정도 예, 집단 지성에 의해서 예, 어느 정도는 예, 검증받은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구십 도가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지금 제 현재 제 예, 인텔 예, 정품 동쿨러는 예, 사 점 오 기가헤르츠를 사용하기가 조금 불안해요. 왜냐하면 일 분도 안 돼서 구십 도가 넘어가 버렸잖아요. 예. 그럼 좀 더 있으면 구십 도 넘어가 백 도 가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씨피유가 예, 타버릴 수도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요? 물론 그렇게 쉽게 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예, 여기 예, 말에 따르면 예, 씨피유가 구십 도 이상이면 예, 쿨러를 청소해 주거나 기본 쿨러 말고 사제 쿨러를 추천하고 있는데요. 예, 뭐 사제 쿨러를 살 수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예, 예, 수냉 쿨러도 예, 성능이 좋습니다. 예, 수냉 쿨러를 제가 안 달아봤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이 안 된다면 어쨌든 이 그 오버클러킹 음, 예, multiplier 어, 어, 그걸 좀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어, 예. 이런 걸 예, 이 두 프로그램 예, HW 모니터와 CPU-Z의 예, 벤치마크 스트레스 씨피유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예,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어, 그래도 이런 예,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예, 예, 그렇다면 uncle Jun이 예, 여기 예, multiplier, 예, overclocking multiplier를 예, 사십오로 하지 말고 사십 한 삼이나 아, 예, 사십삼으로 한번 설정해서 예, 물론 이렇게 바이오스로 들어가야겠죠. 예, 사십삼으로 설정해서 다시 들어와서 한번 아까 전에 했던 스트레스 테스트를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잠시만 예, 기다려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예, 엉클준이 예, 한번 윈도우를 재부팅하고 CMOS에 들어갔어. 예, 여기 overclocking multiplier 설정을 예, 사십오에서 사십삼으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위쪽 천정 값이 사십삼으로 설정이 된 상황이죠. 예, 그래서 사십삼 이상은 절대로 안 올라갑니다. 예, 현재 상황에서 온도와 아, 사용률이 표시되고 있는데요. 아이들 상태에서 사십 도씨 중반 넘어가지 않고 있고요. 예, 사용률은 CPU 사용률은 코어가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예, 맥시멈 이십 퍼센트 정도의 그런 정도의 사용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스트레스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 쪽으로 넘어가서 스트레스 씨피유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최대 얼마나 올라갈지, 어떤, 예, 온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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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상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온도가, 예, 육십사 도, 육십오 도, 예, 육십칠 도, 예, 차츰차츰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육십팔 도, 육십구 도, 칠십 도, 예, 칠십일 도, 예, 칠십이 도. 예, 상당히 완만하게 온도가 올라가고 있는, 예, 상황인데요. 칠십삼 도, 칠십사 도 여기죠. 예. 예, 각 코어에 대한 온도고요. 예, 사 코어에 대한 온도고, 요건, 아, 패키지 CPU 전체의 평균 온도겠죠. 예, 맥시멈이, 예, 계속 갱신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예, 칠십오 도까지 올라갔네요. 예, 칠십오 도, 예, 칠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난 다음에, 예, 예, 쭉, 예, 유지가 되네요. 예, 예, 확실히, 예, 사 점 오일 때보다, 아, 사 점 오일 때는 지금 정도 됐을 때 구십, 구십 도가 됐죠. 예, 구십 도가 넘었죠. 예, 일 분쯤 지났을 때 구십 도가 넘었는데, 예, 칠십오 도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게임을 하거나 씨피유가 많이 사용될 때 적정 온도로, 아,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정도를 만족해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예, 예, 마음이 좀 놓이네요. 예, 여기 CPU, 예, 사용률이 백 퍼센트로, 예, 표시되고 있는데요. 예, 예. 그리고 코어 스피드는 예, 현재 max 사 점 삼, 사 점 삼 예, 메가헤르츠. 현재, 현재 값이 value 사 점 삼. 예, 제가 아, 천정 값으로 설정한 사십삼, 예, 그게 맞게 씨피유가, 예, 설정, 예, 그 씨피유, 어, 오버클러킹이 설정이 됐습니다. 어, 칠십육 도까지 올라갔네요. 예. 하, 이 정도면, 예, 어느 정도 그래도 팔십 도를 넘지 않으니까 상당히 그래도 다행스러운 온도입니다. 예, 어, 아까 구십 도 넘어갔을 때는, 어, 뭐, 뭔가 이렇게 씨피유가 타버리는 거 아닌가. 예, 상당히 조금, 조금, 예, 조금 조마조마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예, 사십오에서 사십삼으로, 예, 예, overclocking multiplier, 예, 예, 승수를, 예, 낮춰줬더니, 예, 이렇게, 예, 예, 인텔 동쿨러와, 예, 인텔 정품 동쿨러와, 예, 어느 정도, 예, 온도, 어, 유지를 하면서, 예, 씨피유가 동쿨러의 냉각을 받으면서, 어, 팔십 도 이하의 그런 온도를 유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 또 이렇게, 예, 온도, 어, 계속 그 스트레스 테스트를 하면 온도는 계속 오르겠죠. 그런데 어느 정도, 예, 한, 한계치 있게 잡아주는 그런 상황이네요. 예, 칠십육 도 이상은 안 올라가네요. 어, 이렇게 되면, 예, 동쿨러가, 아, 이 열을, 예, 예, 사, 사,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씨피유 clock speed의 열을 어느 정도 커버해 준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이런 상황이라면, 예, 쿨러가 상당히 중요하긴 하겠네요. 예, 예, 이 동쿨러보다 성능이 좋은, 예, 예, 사제 타워형, 음, 어, 쿨러라든지 수냉 쿨러 쪽으로 가면 좀 더 이, 예, 오버클러킹, 예, 예, 승수, 예, 이 multiplier를 사, 사십오 정도로 또 잡을 수도 있겠네요. 예. 하지만 현재 엉클준이, 예, 사용하는 동쿨러는, 예, 인텔 정품 동쿨러는, 예, 제가 봤을 때는 사 점 삼, 예, 현재 새로 세팅한, 예, 사 점 삼, 예, 예, 이런, 예, multiplier가 적절할 것 같습니다. 예, 온도를 봐-, 봐도, 예, 칠십육 도에서 이제 유지가 되어지는 상황이고요. 구십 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경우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어느 정도, 예, 안정권에 있는, 예, 온도적으로 안정권에 있는 그런 세팅을 해줘야지 씨피유라든지 나머지 부품들, 어, 아무래도 열이 많이 나면 나머지 부품들도 함께 열을 받겠죠. 그러니까 예, 전체적인 예, 예, 적절한 그런 예, clock speed 설정이 아닌가 uncle jun 생각합니다. 예. 또 이렇게 연속적으로 백 퍼센트 이렇게 씨피유를 돌릴 일이 거의 없죠. 보통 예, 예, 많이 되면 한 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 정도 되는데, 어쨌든 백 퍼센트를 계속 하, 채우는 이, 이 스트레스 테스트는 예, 온도를, 예, CPU 온도를 엄청 올려줍니다. 예, 사 점 오 기가헤르츠 overclocking은 예, 현재 엉클준이 예, 가지고 있는 인텔 정품 동쿨러로는 사 점 오 기가헤르츠 overclocking은 어려울 것 같고 사 점 삼, 예, 예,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버클러킹 하기 위해서는 예, 쿨러도 괜찮은 쿨러를 달아줘야 됩니다. 예, 예, 예. 그걸 오늘 좀 알게 되었고요. 만약에 좀, 예, 예, 씨피유가 거의 고장은 안 나지만 어쨌든 열을 좀 덜 발생시키고 조금, 예, 예, 그 컴퓨터를 오래 쓰고 싶다 그러면 굳이 뭐 이렇게 최대의 그런, 예, 부하를 줘가면서 돌리기보다는 예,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예, 여유 있는, 예, 그 갭을 두어서, 예, 사 점 오가 아닌 사 점 삼 이런 식으로 한 단계 좀 스피드를 낮춰서 overclocking을 해서 사용하는 게, 예, 어떻게 보면 제품 성능을, 어, 두세 배 늘릴 수 있는, 예, 그런 어떻게 보면 지혜일 수도 있겠네요. 예. uncle jun, 예, 사 점 삼으로, 예, 예, multiplier 사십삼을 설정해서 코어 스피드 터보 상태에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이 정도에서 만족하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 점 삼 기가헤르츠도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넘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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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존 하려면 삼 점 삼 이상만 되면 워존, 예, 하옵에서 충분히 가능한데요. 사 점 삼 정도면 중옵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CPU 속도입니다. 예. 음, 나머지는 이제 그래픽 카드와 램, 아, 버스 속도 이런 것들이 또 받쳐줘야겠죠. 예. 어쨌든 CPU 능력으로 봤을 때는, 예, 사 점 삼 정도면 uncle jun, 예, 충분히, 예, 사용하고도 남을, 예, 그런, 예, 자원입니다. 예, 예, 감사하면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좀 더, 예, 높은 사 점 오 기가헤르츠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다른 씨피유에서 이렇게 오버클러킹을 극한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시다면 좀 괜찮은 쿨러를 준비하시는 것도, 예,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예, 예. 어, 생각보다 또, 예, 인텔 정품 동쿨러가 나쁘지는 않네요. 예, 사 점 삼 정도까지도, 예, 샌디 할배 CPU i five 이천오백 케이를 가지고 사 점 삼 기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러킹 해주는 거 보면, 예, 인텔 정품 동쿨러 나쁘지 않네요. 예. 그런데, 예, 동쿨러 아니고 그냥 초코파이 쿨러, 예, 알루미늄만 얇게 이렇게 된 쿨러가 있어요. 아, 그 쿨러는 또 성능이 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냉각 성능이. 그러면 뭐 사 점 일이라든지 사 점 영 정도로 만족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어, 인터넷 그 동영상 보면 이런 쿨러들을 다양하게 테스트한 동영상도 봤는데요. 어, 분명히 유의미한 그런 테스트라고, 예, uncle jun 생각됩니다. 예. 수냉 쿨러 닫았을 때 사 점 오, 어, 어, 적용이 가능할까요? 예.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수냉 쿨러를 하나를 쓰고 있는데 상당히 그 냉각 성능이 좋더라고요. 확실히 공냉보다 수냉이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에, 오버클러킹을 제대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예, 싸제, 예, 공냉 쿨러라든지 수냉 쿨러를 한번, 예, 생각하시고, 예, 예, 적용해 보시는 게 아주, 예, 적절한, 예, <laughs> 예, 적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예, 여기까지, 예, 인텔 정품 동쿨러를 가지고, 예, 어느 정도, 예, 샌디 할배 CPU i five 이천오백 케이가, 예, 오버클러킹이 될 수 있을지, 예, 적절한 오버클러킹 수준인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사 점 오 기가헤르츠, 예, 사십삼 multiplier, 예, 사십삼 승수는, 예, 사, 사 점 오, 어, 기가헤르츠 사십오, 어, multiplier 승수는, 에, 음, 인텔 동쿨러에게는, 예, 조금 무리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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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로드를 걸었을 때 구십 도가, 일 분 만에 구십 도가 넘어가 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까딱 잘못했다가는 <laughs> 씨피유에서, 예, 연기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상황이, 예, 될 뻔했다는 그런, <laughs> 예, 예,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예, 인텔 동쿨러로 적절한, 예, 예, 오버클러킹 수준은, 예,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예, i five 이천오백 케이로는, 예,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사십삼 multiplier.
예, 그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요? 예, 예, 샌디 할아버지 CPU i five 이천오백 케이 예, 예, 적절히 좀 이렇게 냉각도 신경 써가면서 예, 오버클러킹을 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할 거면 예, 요런 안정성도 생각해서 예, 예, 조금은 예, 갭을 둬서 예, 예, 풀 로드 상황을 생각하고 조금은 안정성을 생각해서 예, 그런 multiplier를 설정해서 예, 오버클러킹을 해주시기, 예, 해주시면 더 예, 예, 아, 시스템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예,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uncle jun 오늘 예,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i five 이천오백 케이 예, 샌디 할배 CPU 예, 인텔 정품 동쿨러를 만나서 사 점 삼 기가헤르츠 예, 오버클러킹 가능한 걸 확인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